일본 처음 섬으로 낚시여행 어떻습니까?
기분 좋습니다.
배 타기 전에 우리 어머니랑 밥 먹고 있습니다. 밥 먹고 배 타려고. 우연히 한국에서 오신 신혼부부랑 배에서 만나가지고 이렇게 같이 섬을 둘러보게 됐습니다. <laughs> 좋지? 제주도 좋지?
진짜 좋다.
<laughs> 여기 자주 놀러 온대. 항상 온대 여기.
여기서 낚시가라고.
자, 마트 손 만들어 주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자, 여기 오시마 우리 한국에서 엄마 오셔가지고 오늘 오시마로 낚시 겸 여행 겸 낚시 왔습니다.
<laughs>
재밌게 또 1박 2일 재밌게 낚시하고 이렇게 좋은 곳 둘러보고 그리 돌아가겠습니다. 또 고기 잡으면 또
찍겠습니다.
조가 보여드리겠습니다.
<laughs>
자, <laughs>
감사합니다. <laughs>
고기 좀 잡겠어요?
예, 잡아야지요.
누가 잡는데?
니도 잡고 나도 잡고.
<laughs>
<laughs> 아들도 잡고 나도 잡고.
어?
다 있어.
저기야, 화산 분화구예요. 멋지네.
왜 이렇게 해서 깎아줄까? 아, 이렇게 전체로 다 깎여.
바람. 오, 그치. 어?
잔이 봐라.
좋아? 와, 좋습니다. 단층이 이렇게 지층이 이렇게 져가지고 밑에 또 바다가 보고. 들어와요, 가요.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여기 또 먹고 싶어요.
너는 그래서 나로 이거지.
와, 백고스시, 백고동. <laughs> 자, 맛있게 드세요.
맛있게 드세요.
예.
예.
こんにちは.
뭐라고? 절로 와요. 저 계단으로.
깨달다.
아니, 저쪽, 저 나가 잡고, 저 나가 잡고 와요. 조심하고. 저 뛰세요.
이러면 좋다.
온천인데 물이 튀져 보잖아.
그래,
일본어 살아남는 게 어때? 느낌이 어때? 무서워?
계단 찰랑찰랑찰랑 하면 되는데. 물개란 말이거든. <laughs> 자, 시간이 지금 4시, 4시 40분, 4시 50분입니다. 채비를 다 하고, 지금 여기 오카다코 방파제로 왔습니다. 오늘은 갯바위를 지금 엄마랑 같이 와가지고 갯바위가 위험해서 오늘 방파제에서 계속 낚시를 해보겠습니다. 또 잡으면 잡는 대로 또 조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용왕님 큰 마능놈 한 마리 주십시오. <laughs> 으이씨, 한 마리 온나? 한 마리 와. <laughs> 가만히 있으라. 니는 우리 엄마의 횟거리다. <laughs> 오늘 잡은 조과입니다. 낚시해서 고기 몇 마리 잡았습니다. 크진 않은데 회를 좀 뜨고 좀 굽고 해서 어머니하고 또 밥을 저녁을 먹겠습니다. 좀 늦었습니다. 비가 와가지고 들어왔습니다. 일찍. <laughs> 와, 진성차이네.
응, 진성사이다.
고기 굽고, 네. 아유, 많이 잡혔어. 1박 2일간의 오시마 낚시를 마쳤습니다.
감사합니다.
어제 밤늦게까지 낚시를 했는데 고기가 안 나왔습니다. <laughs> 많이 안 나오고 바로 도중에 비가 좀 내려갖고 어머니를 먼저 들어가 주무시고 다시 나와서 또 다시 했는데 한 새벽 2, 3시까지 낚시를 했는데 한 막 뱅에돔 한 3자 중반 한 3마리 나오고 전혀 안 나왔습니다. 고기는 아직 시즌이 빠릅니다.
자, 오시마 낚시를 마치고 이제 도쿄로 돌아가겠습니다. 자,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좋은 곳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엄마, 수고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 갑시다. 고향 앞으로.
몰라요.
おはようございます。